여긴가 화산 외국어 고등학교가. 주목! 나 말이야, 이번에 전학 온 장혁이라고 해. 여기 짱이 누구야? 네가 짱이야?
어이 전학생, 동학농민운동이 몇 년도에 일어났지? 중력과 속도 공식을 말해봐.
무슨 공식?
탕평책을 주장한 왕은 누구지?
아, 탕평책! 아, 그거 탕평책!
피라미 같은 놈. 우리 화성 외고에서는 주먹질하는 공부로 서열을 결정하는 거 몰라? 넌 이제부터 내 영수고 셔틀이야. 어? 내일까지 영수고 이백 개 정리해와. 자, 가자. 태정, 태세, 문단세.
야, 너 재범이가 준비하라는 거 해왔냐?
우선순위 영단어 이백 개. 이백 개 맞을 거야.
이거 고등학교 수준 단어 아니야. 재범이 미국 아이비리그 준비하는 거 모르냐? 토플 영어 단어 수준으로 준비해와. 알았어? 그리고 재범이가 내일까지 원소 주기율표 정리해오래. 알았지?
배웠었는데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태정, 태세, 문단세.
아, 공부 열심히 하네. 뭐냐 이거?
선생님이 시험에 나온다고 말씀하신 거 밑줄 그어놓은 거다.
야, 너 갖고 와봐.
안 돼! 오빠가 죽어 죽는단 말이야!
공부 열심히 해라.
박재범, 전교 일 등이라고 언제까지나 애들 괴롭히면서 살게 놔둘 것 같아. 내 기필코 너를 공부로 눌러주겠다. 두고 봐, 이 화산 외고의 일인자가 누가 되는지.
May I help you, ma'am?
Yes, I'm looking for a portable fan for my daughter.
천사백구십팔 년 무오사화, 천오백사 년 갑자사화. 근의 공식 x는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진짜 공부로 성공해야 돼. 얼굴 아, 공부도 못하는 것들이.
아,
씨. 그래서 대학 가겠어? 가겠어 말아봐!
야, 이 새끼야! 네가 공부 그렇게 잘해?
내 영수고 셔틀 끼가
도서관으로 따라오라.
팔니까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게 될 거야.
뭐 그럼 쉬운 거부터 시작하지 뭐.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 경자호란.
천육백삼십육 년 이천십사 년 중학교 수준이잖아. <laughs> 한영훈 시인의 님의 침묵에서 님이 상징하는 바는?
절대자, 조국, 그리고
공부 좀 했나 보네. 좋아. 그래, 이 함수를 미분해봐. <laughs>
비겁한 놈. 장혁이 문과라서 미분과 적분이 약하다는 점을 파고들고 있어.
말도 안 돼. 정답이잖아.
말도 말도 안 돼. 웅성 웅성.
문과 전공하고 미분에 다 약하다고 생각하는 착각이다. 자, 이번엔 내 차례인가. 바로크 미술 양식에 대해서 설명해봐.
뭐?
바로크 미술 양식에 대해서 설명해보시오!
무서운 놈. 재범이가 국영수만 집중적으로 판다는 맹점을 파악했어.
어서 설명해. 설명해!
아니 이건 이건 반칙이야. 국영수 사탐 과탐 안에서만 해야지. 그딴 건 수능에서도 안 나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바로크 미술 양식은 역동적이면서 남성적인 경향의 비고전적인 십칠 세기경의 건축이나 장식을 뜻하지. 예체능 과목이라고 무시한 너의 패배다.
아, 진짜. 대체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성장했어? 비결이 뭐야? 나 진짜 알려줘 제발.
교과서 위주로 공부해.